시바이누 ETF를 승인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볼 수 있는 정황이 드디어 포착되었습니다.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 이더리움 ETF, 그리고 그 다음으로 시바이누 ETF 출시를 기대할 수 있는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정말 수없이 많은 우리 시바이누 홀더들을 잠 못 들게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들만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알파입니다. 비트코인 반감기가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 덕분에 우리 코인 시장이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다음으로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 보이는 이더리움이 엄청난 상승을 이어가면서 여러 알트코인들이 강하게 올라와 주는 모습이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더리움을 비롯한 다양한 알트코인들이 ETF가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시바이누 ETF가 등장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타나면서 우리 코인 시장에서 정말 핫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엄청난 물량을 가진 고래가 여전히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코인 시장의 활발한 움직임을 따라 신규 투자자가 늘어나면서 더 많은 관심을 모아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암호화폐 투자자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비트코인이 가장 큰 볼륨을 차지하지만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더리움이 가장 많고 그 다음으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를 보유한 사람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 지금 이 밈코인의 열풍은 시가총액 5위까지 올라갔던 솔라나보다 더 높은 인기를 증명하고 있다는 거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글로벌적인 밈코인에 대한 투자 수요가 엄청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은 지금 출시된 지 이제 4년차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처음 시바이누가 나왔을 때 300달러 정도만 투자를 했다면 지금까지 약 85만 퍼센트 가까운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었을 겁니다. 시바이누에 열광하는 우리 홀더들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시바이누 가격이 더 많이 오르길 기대해왔습니다. 도지코인도 마찬가지인데요. 2013년도 도지코인 출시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코인 시장에 대한 좀 안 좋은 시선을 갖고 있는 게 일반적인 시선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도지코인이 0.7달러를 돌파하자 사람들은 정말 미친 듯이 열광했고, 남들은 다 돈 벌고 있는데 나만 소외된 것 같은 심리적인 압박감, 포모 현상이 나타나죠. 올해 시바이누에게 비슷한 상황이 전개가 된다면 시바이누의 가격은 훨씬 더 폭등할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작년 기사에도 나와 있지만 2023년 시바이누 소각은 720억 개 이상 소각이 됐습니다. 소각 당시 가치가 82만 달러, 한화로는 약 10억 정도 되는 돈입니다. 소각이라는 걸 쉽게 말씀드리면 공급량을 조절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좋은데요. 공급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가격적인 이익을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년엔 사실 불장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애매한 장세가 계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소각이라는 정말 큰 재료가 빛을 내지 못했었는데요. 하지만 2024년도에는 1개월 단위로 수조 개의 시바이누가 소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무려 9조 2,500억 개라고 하는데 이걸 한 달 만에 이렇게 소각을 해버리겠다는 거예요. 1년간 이렇게 소각을 진행한다는 건 정말 엄청난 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금 시바이누 코인의 시장에 기대를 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커뮤니티의 활성화, 그리고 소각이라는 큰 재료가 시너지를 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게 이해가 되시죠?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올해 시바이누가 2021년 보여줬었던 9억 배 이상의 상승을 다시 한번 재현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ETF는 이미 1월에 승인이 되었고 그 다음 이더리움 ETF까지 차근차근 승인이 된다면 당연히 다른 메이저 알트코인들도 하나씩 단계적으로 ETF 승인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혹시 이더리움 ETF만 승인이 나고 멈춰버린다. 사실 이더리움까지만 승인을 받아도 당연히 좋은 게 이더리움은 알트코인의 대장이죠. 여러분 작년 기억나세요? 작년 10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될 수도 있다는 그런 기대감 하나만으로 시장엔 엄청난 상승이 몰아쳤었죠. 그때까지도 승인이 된다 안 된다 말은 정말 많았는데 그 승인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분명히 높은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었고, 실제 이더리움 ETF는 승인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시장 자체의 대상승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예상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시장 자체의 호재가 참 많기 때문에 지금을 불장의 초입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다는 건데요. 올해 4월 반감기 시즌 이후에는 비트코인 적정 가격은 무려 30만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밈코인 대장을 갈아치울 시바이누의 가격이 0.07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만큼 오르려면 약 80만 배가 올라가야 합니다. 아, 정말 꿈만 같은 수치인데 시바이누는 최근 움직임을 생각해보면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라고 보여지기도 하지만 역사상 최고가를 생각한다면 상당히 내려와 있어요. 또 반대로 최저가와 비교하면 무려 5,300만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시바리움이라는 자체 mainnet 가동이 시작됐고 지금 진행 중인 레이어 2와 DeFi 앱들이 돌고 있을 정도로 시바이누의 생태계가 완성이 되었죠. 우리 시바이누는 이제 더 이상 밈코인이라고 부르기 어려울 정도로 큰 성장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역사상 최고가를 다시 달성하고 그 목표가를 뛰어넘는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이 지나가면서 정말 시장의 분위기가 앞으로도 더 활활 타오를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앞으로 남아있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금리 인하죠. 금리 인하만 되면 시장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들이 돌기 시작할 거예요. 거기다 이더리움 ETF 승인 기대감까지 더해지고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미국 대선까지 정말 시장에 호재만 가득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지금 코인 시장의 투자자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고 이런 시장일수록 우리는 더 대응을 잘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우상향하는 시장의 흐름 속에는 조정이라는 흐름이 함께한다는 걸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시장이 강하게 한번 올라왔기 때문에 일시적인 조정은 언제든지 찾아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특정 코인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한 투자를 하기보다는 우리의 시드를 분산해서 어떤 종목을 들어가더라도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끔 구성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지금 이렇게 시장의 분위기가 좋은데 남들은 다 돈 벌고 있다는데 이런 시장에서 왜 나는 돈을 못 벌고 있을까? 자책하지 마세요. 여러분 잘못해서가 아니고 돈 버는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돈을 쓸어 담고 있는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제가 지금부터 돈을 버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 돈을 버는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정이 와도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우리가 최대한의 노력으로 최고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요즘 세상을 이야기하기 위해선 우리가 AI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죠. 덕분에 우리가 그동안 잘 몰랐던 분야에 접근하기가 너무 쉬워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를 배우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는데 이제는 AI가 우리의 일을 대신 다 해준다는 거예요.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 같으면 정말 주식이나 코인 잘하시는 분들을 쫓아다니면서 여러 데이터를 수집하고 여기저기 사이트 기웃거리면서 속보 뜨는 거 확인하고 정말 내 노력을 쏟아내는 만큼 많은 결실을 가져가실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세상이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매수한 종목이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일하면서도 잠자면서도 공부하면서도 불안해서 휴대폰에서 컴퓨터에서 눈을 떼지 못하던 그런 시대는 이제 지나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언젠간 오르겠지 하고 무분별하게 버티다가 진짜 날아가는 사람들 정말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이 정도면 다 올라왔겠지 하고 팔았더니 그 다음 날부터 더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감정의 변화와 욕심 때문에 최적의 타이밍을 잡지 못하는 건데요. 만약 우리가 모든 수익을 자동화할 수 있다면 굳이 24시간 내내 시장을 보지 않더라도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정말 전문가가 될 정도로 공부를 하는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정말 쉽게 돈 버는 매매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도 마찬가지인데요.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우리가 보통 매매를 할 때 대부분 더 오를 것 같아서 추격 매수를 하거나 이 정도면 다 내려왔지 싶어서 저점 매수를 공략하거나 아니면 나는 정말 워렌 버핏처럼 장기적으로 볼 거야 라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제가 실제로 우리 차트에 띄워놓고 그 보조 지표들도 오랜 시간 공부를 해봤고 자동 매매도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돌려봤었는데, 현재 시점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 AI 지표와 자동 매매를 연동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일주일마다 주기적으로 테스트도 해봤고 승률은 지금 거의 90%까지 올라와 있어요. 장이 내려와도 그날 하나 두 개씩은 꼭 툭툭 튀어오르는 종목들이 생기는 건 다들 아시죠? 또 장이 내리면 저가에서 매수가 되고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으로 마무리하고 그런 게 정말 큰 장점이었는데요. 만약 제 스스로 매매를 했었다면 감정과 욕심에 사로잡혀서 수익 볼 것도 더 못 보고 손실 안 볼 것도 더 손해를 봤을 거예요. 더 좋은 종목이 있었는데 당연히 어떤 건지도 몰랐을 거고, 그래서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AI GPU 자동 매매를 사용해서 매매하시는 방법을 많이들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제 시장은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들이 넘쳐나는 그런 시장입니다. 그래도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는 건 당연히 계좌가 무너지는 지름길이기 때문에 매매는 항상 흐름에 맞게 유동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요즘 투자자분들이 자동 매매를 사용하시는 건 우리가 못하는 냉정한 판단을 하고 시장 전체를 또 한 번에 분석할 수도 있고 우리처럼 감정에 휩싸여서 매매를 안 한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있다는 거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거는 바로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트레이더들이 많이 없어진 이유가 왜일까요? 네, 맞아요. 이제는 본인이 직접 매수하거나 추천을 받을 필요가 없이 이렇게 AI 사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정말 난다긴다 하는 전업 투자자분들도 시장을 밤새도록 주시하고 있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자동 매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셨다는 얘기고요. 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24시간 동안 시장이 돌아가는데 우리가 밥 먹거나 술 한잔 하거나 잠든 시간에도 상승과 하락이 계속 반복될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세팅만 완료해 놓으면 내가 신경을 쓰던 안 쓰던 이거랑 상관없이 돈을 벌어다 준다는 거예요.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야 그 자산을 더 늘리는 지름길이 된다는 겁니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사실 무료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프로그램을 이제 핸드폰에서도 쓸 수 있도록 개발도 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정말 수익 나오는 것들을 핸드폰 알림으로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는 항상 시장을 주시 안 해도 되고 핸드폰 알림만으로 확인이 가능하시다는 거죠. 요즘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바로 이 자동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남들은 이미 다 돈 벌고 있어요. 우리도 빨리 이 시장의 기회를 잡아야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무료로 공유한다고 해놓고 아, 이것도 돈 받고 파는 거 아니야? 뭐 가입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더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돈 벌어서 지금보다 조금만 더 여유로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딱 이거 하나만 바라겠습니다. 이거 하나면 제 채널이 더 많이 커질 수 있을 거고 더 많은 분들에게 제가 가진 노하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는 만큼 여러분들도 저를 좀 도와주실 거라고 믿고 있어요. 인생에 기회가 3번 온다고 하잖아요. 지금이 바로 그 기회가 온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제작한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어떤 거래소든지 다 활용이 가능하도록 정말 다양한 거래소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 준비했어요. 설치하는 방법 그냥 클릭만 하시면 바로 진행이 되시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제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010-3378-6658 요 번호 010-3378-6658 여기로 졸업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는 걸 제가 알아볼 수 있어야 되니까요. 졸업이라고 적어서 문자 꼭 남겨주십시오. 제가 요새 전화랑 문자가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오고 있는데 빠짐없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다 연락드리겠습니다. 우리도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안하게 그리고 쉽게 시장에서 돈 벌어 가자고요. 우리도 다 할 수 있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다 문자 남겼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